여러분 안녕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할머니 영상을 찍을 건데 할머니한테 지금 껴가지고 할머니 마음대로 죽여겠습니다. 죽였습니다. <laughs> 진짜 죽. 어, 어, 잔인한, 어? 어? 할머니 왜 둘이지? 어? 어, 둘이?
어? 왜?
어, 모르겠어.
어, 볼래. 여기? 여기 하나? 또 어디?
아, 줘봐, 줘봐. 잠깐만요, 여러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잠깐만, 저도 낀 것 같은데? 어, 나, 나도 끼, 아까 전에 나도 꼈었어.
응.
덜 걸렸어? 아니야?
내가 한번 해봐도 돼?
어, 할 줄 알아?
어,
내가 무기 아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하면 이런 거 누르잖아? 무기 아무, 이거 누르면 자기 아이템 다 나와. 어, 수박.
잠깐 갈게.
이거 수박 할 줄 알지?
응.
그 막, 막 단, 단두대 샥 자르는 거. 근데 이거 잘못하면 아마 할머니한테 아니 이렇게 하면서 할머니한테 깨물어 죽고 아니면 할머니한테 단두대로 죽잖아.
왜 이렇게 이거 느리냐?
아, 빠르게 해줄까? 줘봐.
아, 잠깐만.
어떻게 빠르게 하는지 알아?
잠깐만. 내 지금, 어? 네가 이쁘지.
아, 저기 저기 문 열어, 문 열어. 이거 손바닥, 손바닥. 문 다시 닫으면 어떡해? 저기 단두대 있지? 손바닥. 단두대. 손바닥. 할머니 어차피 안 죽어. 할머니한테. 어딨어? 어, 어, 마터키 나왔네? 바로 끝난 게 아니야.
나온다. 온다.
바로 끝난 건 아니야. 할머니 문 열었어?
응, 문 안 열어.
아, 저거 내가 보는 거 아니야. 내가 보는 거 아니야. 진짜 저거 내가 하, 내가 보는 거 아니다. 와, 진짜 내가 보는 거 진짜로, 진짜로 아니다.
아, 에.
진짜 아니다. 진짜 아니다.